국도변마다 즐비했던 농산물 가판대를 올해는 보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국토관리당국이 한동안 묵인했던 국도변 가판대를 일제 철거하기 시작했습니다. 충주문화방송 심충만 기자입니다.
충북 북부를 지나 경기도로 이어지는 국도 삼십팔 호선. 일 킬로미터마다 하나꼴로 농민들이 설치한 국도변의 불법 농산물 가판대가 모조리 뜯겨 나갑니다. 국토관리당국이 농민들의 사정을 고려해 최근 오 년 동안 묵인해왔지만 올해는 강력한 행정 대집행에 나선 것입니다. 종종 대형 차량이 국도변 가판대를 덮쳐 사망사고가 끊이지 않자 더 이상 방치할 수 없다는 판단입니다.
과일 등을 사시기 위해서 급정거를 하시게 되면 후방에서 추돌 등이 일어나기 때문에 인명사고 등이 발생하게 됩니다. 저희가 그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에 따라 충북 전체 국도 열두 개 노선, 총연장 천 킬로미터에 걸친 가판대가 일제히 강제 철거됩니다. 또 형평성을 감안해 지자체로 관리가 위임된 구간에도 철거를 요청하기로 했습니다. 다만 국도변 여유 공간을 곳곳에 확보하고 안전상 문제가 없다고 판단되는 지점에 한해 원칙적으로 불법인 국도변 가판대를 양성화하는 등의 대안을 추진할 방침입니다.
국도변 옆에 도로 부지지만 공터로 남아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그 한, 한 백 평이나 이백 평 부지에 어, 가판대 설치할 수 있게끔 어, 포장이라든지.
국토관리당국은 농민들의 사정을 고려해 불법 시설물 설치에 따른 과태료나 대집행 비용은 부과하지 않기로 했지만 주요 판로가 막힌 농민들의 반발이 곳곳에 터져나올 전망입니다. 엠비씨 뉴스 심충만입니다.